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저는 오십 대 중반 아이티 컴맹 직장인입니다. 저는 워드하고 엑셀 정도, 어, 아는 그 정도의, 어, 컴맹이라면 컴맹인 수준의 직장인인데, 작년 이십사 년 사월 달에 유튜브를 시작하기 위해 가지고 학원에 육 주간 수업을 등록했습니다. 그 육 주간 수업을, 어, 결석을 안 하고 빠지지 않고 참석을 했는데, 제가 그 수업 내용을 이해한 게 대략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 이해했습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묻지도 말고 따지지도 않고 무조건 맨땅에 헤딩하는 심정으로 그 유튜브를 업로드를 하기 시작했습니다. 그 주제가 뭐냐 하면, 그렇게 사람들에게 흥미롭지 않는 스피치란 주제를 가지고 제가 유튜브를 시작했습니다. 어, 그동안 뭐 우여곡절, 파란만장, 종횡, 종횡무진? 이건 아닌 것 같고, 고군분투, 동분서주 해가지고 이십오 년 사월 십일일 날, 어, 구독자 천 명이라는 금자탑을 달성했습니다. 누구에게는 아무렇지도 않은 천 명이지만 저, 저는 직장 생활하면서 그 컴퓨터 컴맹, 컴맹 수준의 수준으로 해가지고 끊임없이 노력하면서 영상을 쇼츠 포함 미드폼 합계 한 육백, 한 육백여 개를 업로드를 했습니다. 그, 그동안 그 백만 대군보다 더 무섭다는 나와의 싸움을 하면서, 어, 달성한 이정표입니다. 어, 저를 제가 부족한 점이 많고 아직 배울 점이 많지만 구독해 주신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감사의 인사드리겠습니다. 제가 그 십이 개월 동안 이렇게 지속적으로 해오면서, 어, 이걸 그동안 있었던 이야기를 뭐 악플이라든지 이런 이야기, 이런저런 이야기를 다 하려면 이박 삼일을 해도 부족할 것입니다. 그, 그때마다 제가 힘들 때마다 되뇌있던 문구가 있습니다. 몇 개가 있습니다. 하면 된다. 할 수 있다고 생각하면 방법을 찾고, 할 수 없다고 생각하면 핑계를 찾는다. 나는 할 수 있다. 남들은 다 하는데 나는 왜 못해? 나는 더 잘할 수 있다. 하늘 아래 새로운 것은 없다. 배우고 익히면 된다. 하, 하늘은 스스로 돕는 자를 돕는다. 이런 문장을 지속적으로 주구장창 줄기차게 외우면서 힘들 때 버텨냈습니다. 지금 제가 천 명이 많은 숫자는 아니지만 저에게는 의미 있는 숫자입니다. 직장 생활하면서 유튜브 하는 사람도 많지 않을 뿐만 아니라 이렇게 지속적으로 얼추 일 년 가까이 구독자 천 명을 달성한 사람은 주위에 잘 없습니다.
실제로 구독, 그 유튜버 하는 사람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. 이십 대 팔십 법칙에 의해 가지고 이십 퍼센트의 그 유튜버들이 팔십 퍼센트의 영상과 구독자를 독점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그, 그 변두리에 있는 그 천 명, 이천 명 이런 사람들은 크게 많지 않습니다. 크게 눈에 띄지 않습니다. 직장생활 이십삼 년 차이면서 제가 스피치 공부 선택과 집중, 한울파기 구 년 차로서 이 다른 이 계속 스피치만 공부할 것이 아니라 이걸 아웃풋으로 어떻게 또 낼 수 있을까, 이러한 마음으로, 자, 말하기에 남들과 다른 차별화, 이러한 마음으로 전심전력, 전신 투구를 다해가지고 제가 유튜브를 나름대로 시작했습니다. 많이 부족하고 아직 배워야 될 것이 많습니다. 앞으로 꾸준히 꾸준한 평범함이 탁월한 비범함을 이긴다는 이러한 자세로 오랫동안 지속되는 말빨 키우기, 멘탈 키우기의 채널이, 채널로 거듭날 수 있도록 열과 성을 다하겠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